자, 여기는 김포. 안녕하세요. 자전거 조세핀입니다. 오늘은 자전거를 좀 아는 남자들의 모임입니다. 자칭 자전거왕들이죠. 자, 자전거왕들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스페셜라이즈드 전기자전거 바도 코모 대리점주들의 시승회입니다. 오늘은 가벼운 마음, 가벼운 옷차림, 가벼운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전거 리뷰가 아니고 그냥 가볍게 영상을 남겨보았습니다. 이 자전거는 하이브리드형 전기 자전거입니다. 하이브리드형 전기 자전거는 산악 자전거와 로드바이크의 장점을 통합해서 만든 자전거입니다. 이 둘의 장점을 합친 전기 모터를 플러스하면 하이브리드 전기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전기 하이브리드를 타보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실까요? 자, 출발! Go go go! Go go go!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만 전기의 힘으로 도와주지만 이십오 킬로미터가 넘어서는 전기의 힘이 없어도 힘들지 않게 잘 나가는 녀석입니다. 분명히 언젠가에 도심지나 외곽지에서 아주 아주 많이 타고 다니는 그런 자전거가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속도계인데요. 굉장히 좋죠. 그리고 라이트도 달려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후미등도 달려있네요. 하하, 별게 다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리모컨도 했죠. 예, 리모컨까지 있으니까 끝내주시네요. 예, 다 마지막 배터리와 그리고 스마트한 패션, 스마트한 디자인, 예, 완벽한 기압이야. 그리고 아주 스마트하게 생겼으면서도 칼라도 컬러풀하고 아주 이쁩니다. 예, 이번 기회에 전기 자전거 세컨 바이크로 가실 생각은 없나요, 여러분? 자, 자 이렇게 모든 대리점주들이 뭐가 잘 나갈까, 얼마나 많이 팔릴까 하는 표정인데요. 자, 오, 우리의 동탄 사장님 바도 코모 타면서 웃음이 절로 나오네요. <laughs> 많이 파시려고 그러나요?
다들 즐거워.
자전거왕 조세핀.
다들 즐거워하시네.
자전거왕 조세핀 많이 구독해주세요.
예!
맞아요, 제 거예요, 제 거.